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법정 드라마 굿파트너의 육 화 내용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드라마의 중요한 인물인 제이와 그의 양육권 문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. 한국에서는 특히 양육권 문제가 이혼 사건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번 육 화에서 이 문제가 어떻게 다뤄질지 기대가 큽니다. 먼저 지난 오 화에서는 차은경 변호사가 남편 김지상과의 이혼을 결심하면서 법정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. 김지상과 최사라가 은경에게 반격을 준비하면서 이 사건의 긴장감이 극대화되었죠. 최사라가 제이를 만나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서 많은 시청자들이 불쾌감을 느꼈을 것입니다. 저도 그 장면에서 부들부들하다가 리모컨을 떨어뜨릴 정도였지요. 최사라가 제이를 만난 것은 은경에게 심리적으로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행위로 법정 싸움에서 양육권 문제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임을 암시하는 장면이었죠. 육 화에서는 이 양육권 문제가 본격적으로 다뤄질 가능성이 큽니다. 은경은 아들 제이를 위해서라면 어떠한 희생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. 반면 김지상은 은경의 약점을 파고들어 제이의 양육권을 빼앗으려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최사라와 김지상이 제이에게 접근하는 장면은 그들이 제이를 법정 싸움의 도구로 사용하려는 의도를 드러냅니다. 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큰 분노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죠. 은경은 제이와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더욱 강력한 법적 대응을 준비할 것입니다. 그녀는 단순히 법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이의 행복과 안정된 환경을 지켜야 하는 엄마로서의 역할을 다하려 할 것입니다. 또한 그동안 쌓아온 커리어를 지켜야만 한다는 게 제 응원 포인트이기도 하고요. 이 과정에서 은경이 어떤 전략을 세울지, 그리고 유리가 그 전략을 어떻게 보조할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. 또한 제이의 양육권을 두고 벌어질 법정 싸움은 드라마의 긴장감을 한층 더 높일 것입니다. 한국에서는 양육권 문제가 매우 중요한 사회적 이슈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드라마 속에서 어떻게 그려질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을 것입니다. 시청자들은 은경이 제이를 위해 어떤 결단을 내릴지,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갈등을 통해 깊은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결국 육 화는 은경과 김지상 사이의 법정 싸움이 양육권 문제로 인해 더욱 치열해지는 과정을 다룰 것으로 보입니다. 최사라가 제이에게 접근하면서 벌어질 일들이 은경의 법적 대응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, 제이가 이 모든 갈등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기대됩니다. 여러분도 각자의 예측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양육권을 둘러싼 법정 드라마가 얼마나 흥미진진하게 전개될지 함께 상상해 봅시다. 팔월 십육일 방송될 육 화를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